안녕하세요. 현실남의 아린입니다. 아토가 방금 아린이 거 핸드폰을 떨어뜨렸어요. 그래, 아니 그만하세요, 아토. 그래가지고 저 아토가 아토가 저랑 파트를 바꿨습니다. 여기는 강아지가 있습니다. 그럼 우선 이 아이 소개부터 해보시죠.
얘는 눈이 좀 작고 꼬리가 길어요. 얘 이름,
얘가 동생인가요? 형인가요?
얘가 동생이요.
맞아요. 얘 이름은 뭐죠?
엄지.
별명은요?
잠만보와 엄지척. 엄지.
엄지척을 이렇게 하면 핥아가지고 엄지척이라고 지어주세요.
뭐.
나이는 한 거의 세 살?
음, 아직
거의 세 살? 그쵸?
아니요. 어, 그 이 개월 정도?
아니, 한 달은 지났어요. 음, 그냥 얘는 아직 한 살, 아직 한 살이네요. 제가 생각해보니까. 한 살. 엄지야, 예쁘게 자라냐? 엄지 얼굴 보여줘요. 엄지척. 그치, 그치. 이렇게 물고 핥아요. 그 다음 저쪽에 있는 눈 큰 애를 한번 보러 갑시다. <laughs> 엄지 왜? 엄지 왜? 형아야? 엄지야, 안 돼. 엄지 나가 있어. 저는 또 파트를 바꿨습니다. 이 눈이 크고 꼬리가 약간 작은 애는요, 형이고요. 그 나이도 얘도 똑같이 한 살이에요. 쌍둥이 형이에요, 쌍둥이 형. 얘는, 얘 이름은 꼼지고요. 음, 나이는 한 살. 아까 말했듯이. 그리고 별명은 꼼꼼이랑 꼼지락이에요. 맞죠?
네. 어, 왜 꼼지랑, 꼼지의 별명 꼼꼼이랑 꼼지락이에요?
뭐 먹어? 얘 뭐 먹어?
야, 엄지!
아니다. 엄지. 뭐야? 엄지. 잠시만요, 여러분. 엄지가 뭐 먹었거든요? 엄지야, 너 이리 와봐. 엄지야.
음, 자기소개 이어서 해야죠.
응, 잠시만요. 엄지도 먹으면 안 돼.
정지해요?
아니. 아, 뭐 포도 같은 거 먹은 것 같은데.
네.
어쨌든 소개를 다시 할게요. 꼼지락은 얘가 꼼지라서 꼼지락을 붙여서 꼼지락이라고 한 거고요. 꼼꼼이도 물론 꼼꼼한 것도 맞고, 그 다음에 앞에가 꼼이라서 한 겁니다.
예.
얘는 아까 물 좀 어때? 그럼 여러분, 이 엄지랑 꼼지를 같이 부르려면 지지라고 할까요? 아니 엄꼼이라고 할까요?
엄꼼이요.
엄꼼이요. 여러분, 그래요. 엄꼼이라고 합시다.
예.
우리 엄꼼이들은 완전 예뻐요.
얘 완전 이쁜 애들이죠.
꼼지가 응가만 하면 되는데, 아니 엄지가 응가만 하면 돼요.
예.
엄지 응가하나?
아니요, 안 해요.
어, 말 잘 듣나 보다, 엄지. 엄지야.
네, 그러면
인사, 인사, 인사해야지.
엄지 응가해야지. 응아 해야지.
말을 안 들으네. 그러면 우선 꼼지부터 인사할게요. 안녕. 안녕하세요, 꼼지예요. 그럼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근데 엄지 잘해. 어, 왜요, 왜? 어, 엄지가 말을 안 듣네? 엄지랑 꼼지가 성격이 바뀌었네요.
네, 그쵸.
아, 인사하자, 엄지야. 안녕하세요, 여러분, 엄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그러면,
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날까요?
좋아요.
다음에 또 만납시다.
안녕. 엄지가 왜 그래?